안녕하세요. 홈마스터입니다. 고가의 전자기기들을 주로 다루다 보니 고객님들께서 이용하시면서 안심하시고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손해배상 책임보험에 가입을 하였고요. 완벽한 AS와 철저한 보상을 통해 불편함 없이 설치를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 홈마스터에서는 준비해 두었습니다. 언제든지 안전을 기반으로 한 완벽한 시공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손해배상 책임보험과 AS 등의 사후관리도 철저하게 받으실 수 있는 업체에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홈마스터는 무타공으로 벽면에 손상 없이 벽걸이 TV 설치를 전문적으로 시공하는 곳입니다. 수도권을 포함해서 전국 설치가 모두 가능하고요. 각 입주 아파트의 공동구매로도 합리적인 가격대로도 진행도 가능합니다. 벽과 TV 사이의 공간을 이용하여 지저분한 것들을 모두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설치를 받으시면 공간 활용에도 매우 좋은 시공이죠. 보다 넓은 거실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부피가 큰 가구 등을 사용하지 않고도 TV를 편안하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TV 추락이나 장식장에 부딪히는 사고 등을 예방할 수 있어서 안전한 거실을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브라켓 준비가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에게 상담 시에 알려주시면 무타공이든 일반 보급형이든 구매하시고 설치가 가능하고요. TV 정품 서비스 센터에서 구입하시는 비용보다 훨씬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저희는 고객님들께서 보다 합리적이고 착한 가격대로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드렸는데요. 금액이 너무 저렴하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도 없으세요. 국내 중소기업 브랜드의 제품으로 정품만 취급하고요. 안전 인증을 통해 사용에 대한 입증된 제품으로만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무타공 벽걸이 TV 설치가 아니더라도 일반 브라켓으로 시공한 타공 설치도 깔끔하게 선정리와 셋톱박스 숨기기 작업도 가능하고요. 가정집뿐만 아니라 키즈카페나 병원, 상가 등 어느 공간이든 천장형 TV 설치도 안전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가진이나 사운드바 등 다양한 셋톱박스 숨김 작업도 가능하고요. 견적 문의는 고객님의 TV 인치, 벽면 상태, 콘센트 위치가 어디인지, 사용하시는 셋톱박스가 무엇인지, 브라켓은 소유하고 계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상담을 진행한 후에 비용 안내가 가능한데요. 현장에 따라서 달라지는 상황에 맞게 추가 금액도 발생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합니다. 벽걸이 TV 설치 믿고 맡겨주시면 안전하고 완벽한 시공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어 저희는 벽걸이 LED 시계 역시 시계선이 보이지 않게 깔끔한 설치가 가능하고요. 방문 자석이나 현관문에 있는 스토퍼 등 생활에 필요한 부분까지 모두 설치 서비스가 가능하세요. 고객님들의 거실을 안전하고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도록 언제나 홈마스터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아파트의 공동구매 상품으로 음식물 처리기도 저렴한 가격대로 만나보시고요. 인터넷 TV 신규 가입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또한 이전 설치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저희 홈마스터의 자체적인 전용 박스가 있기 때문에 대형 TV도 안전하게 철거 후 이전 설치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랜 경력과 노하우로 최고의 서비스와 안전한 시공을 보장해드리고 있으니 벽걸이 TV 설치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저희 홈마스터를 찾아주세요. 대표번호로 전화 주셔도 좋고요. 각 지역 센터의 엔지니어 팀장님들께 직접 문의해 주시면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